안녕하세요. 강남친구입니다. 오월 이일 오후 세 시에 영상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XRP 호재 이슈가 계속 쌓이고 있죠. 비트코인 먼저 상승을 보여줬으니 엑스알피가 따라서 곧 상승할 거라 기대가 됩니다. 리플의 영국을 통한 글로벌 확장성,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높아지는 상황, XRP dark pool 매수세 분석이 나오는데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아직 전 세계적으로 XRP 보유 비율 낮아서 지금이 진입 기회라는 전문가 의견 살펴보시고 가격 포인트 짚어보시죠. 리플 영국은 거대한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에 따르면 리플 영국 총괄 디렉터 캐시 크레독은 최근 영국 정부의 암호화폐 관련 입법 초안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영국은 리플에게 거대한 기회라며 크레독은 특히 영국이 국경 없는 블록체인 기술의 특성을 반영한 유연하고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규제 프레임워크를 제시하고 있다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영국은 이번 주 초 암호화폐 산업을 위한 입법 초안을 발표했으며 이는 세계 육 위 경제 대국으로서 디지털 자산 분야에 본격적으로 뛰어드는 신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리플은 이러한 정책 방향에 주목하며 미국과의 규제 협력은 유지하되 이유와는 거리두기를 시도하는 영국의 입장을 주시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리플 공동 창업자 크리스 라센 또한 지난 이천이십삼 년 영국을 주요 핀테크 허브로 지목하며 긍정적인 입장을 밝혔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에스이씨의 소송 이전에 런던을 글로벌 본사 이전지로 고려까지 하였습니다. 이는 리플이 영국 시장을 전략적 거점으로 삼아왔음을 보여주는 사례가 되겠죠. 이번 리플의 긍정적 메시지는 최근 미국 내 규제 불확실성이 커지는 가운데 비교적 명확한 방향성을 제시하는 영국을 통한 글로벌 확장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플은 이미 여러 국가에서 결제 솔루션과 스테이블 코인, 리플 유에스디를 중심으로 입지를 넓혀가고 있으며 영국은 그 중심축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XRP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 급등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티에프 스토어 대표 네이트 제라치에 따르면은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사실상 불가능해 보였던 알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이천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급격히 높아졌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까지 이더리움을 증권으로 간주하려는 움직임 속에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사실상 좀 차단을 하였는데요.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오월 입장을 바꾼 에스이씨는 이더리움 이티에프 아홉 종을 일괄 승인하며 시장의 판도를 바꿨습니다. 에스이씨는 이들 이티에프에 대해 오는 시월까지 승인 여부를 최종 결정을 할 예정인데요. XRP 같은 경우에는 시월 십칠일까지가 최종 심사 기한입니다. XRP 가격이 dark pool 매수세에 눌려있나 전문가는 누적된 압력이 결국 폭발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어센션 그룹 디렉터 제이크 클레이버에 따르면은요, XRP 가격이 장기간 정체 상태를 보이는 이유가 시장 관심 저하가 아니라 다크풀에서의 대량 매수 때문일 수 있다는 분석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다크풀은 거래소 밖에서 이루어지는 비공개 대형 주문 거래 공간으로 일반 시장의 흔적을 남기지 않으면서도 수억 달러 규모의 엑스알피를 누적 매수할 수 있는 방식인데요. 이러한 거래는 시장의 강세 신호를 감춘 채 가격을 인위적으로 억누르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소매 투자자들은 엑스알피가 상승 동력을 잃을 것으로 착각을 할 수 있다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은밀한 누적 매수가 결국 유통량을 축소시키고 규제 명확성이나 기관 채택이 결합될 경우 무너지는 듯한 수직 상승을 야기할 수 있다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가 향후 두 배, 세 배, 심지어 다섯 배까지 폭등할 수 있다며 가격 자체가 마치 스위치를 켠 듯 수직으로 튈 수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크라켄 같은 주요 거래소가 다크 풀 서비스를 제공 중에 있으며 헤지펀드, 패밀리오피스, 심지어 국가기관들까지도 이 채널을 통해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관들은 거래 실행 후에야 보고되는 특성상 일반 시장에서는 그 흔적이 남지 않다는 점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의 분석에는 정량적 근거나 문서화된 증거는 제시되지 않았으며 해당 규모의 매수 흐름이 실제로 존재하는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사실 다크 풀이 그런 의미인 거죠. 현재 엑스알피는 이 점 이일 달러에 거래 중이며 사월 한 달 내내 약 이 달러 근처에 좁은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는 외형상 변동성이 줄어든 모습이나 다크 풀을 통한 숨은 매수가 존재한다면 재평가 가능성도 존재한다는 시각입니다. 클레이버는 이처럼 고유한 구간이야말로 진성 투자자마저 포기하게 만드는 시점일 수 있지만 이때를 버텨낸 이들이 진정한 보상을 받게 될 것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다크 풀을 압력밥솥에 비유를 하면서 지금은 뚜껑을 덮은 채 매수 압력을 쌓는 단계이며 결국 뚜껑이 날아가는 순간이 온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단 영 점 영이 퍼센트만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며 지금이 기회다 라는 커뮤니티 전문가 주장이 있습니다. 알파라이온 아카데미 창립자 파리나는 지금 엑스알피를 보유한 투자자들은 여전히 매우 이른 단계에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고점인 삼 점 삼 달러에서 약 삼십삼 퍼센트 하락해 현재 이 점 이 달러 선에 있습니다. 그러나 연초 대비 육 퍼센트 상승하며 약세장 속에서도 일정 수준의 회복력을 보여주고 있는, 있는 거죠. 이러한 흐름 속에서도 파리나는 엑스알피가 여전히 초기 성장 단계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전 세계 XRP 지갑수가 약 육백사십만 개이지만 이는 곧바로 육백사십만 명의 보유자를 의미하진 않는다고 밝혔고요. 자신도 이십에서 이십오 개의 지갑을 운영 중이며 이러한 다중 지갑 보유는 분산 보관 및 보안 전략 차원에서 일반적인 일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추정치를 통해 그는 실제 XRP 보유자는 약 백오십에서 이백만 명 수준이며 비활성 또는 거래소 보관 지갑 등을 제외하면 실질적으로 백만 명 수준일 수 있다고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이는 전 세계의 인구 팔십억 명을 기준으로 약 영 점 영일팔 퍼센트에서 영 점 영이오 퍼센트, 즉 약 사천에서 오천 명 중 한 명꼴이라고 합니다. 파리나는 엑스알피의 장기 잠재력을 강조하면서 지금 보유한 투자자들은 엑스알피의 대규모 채택 전 초기 위치에 있다고 언급을 하였습니다. 특히 전체 지갑 중 약 이백육십만 개가 이십 개 XRP 이하를 보유하고 있고 이백오십만 개 지갑은 평균 이백오십 XRP 보유에 그친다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 시세 기준 이천오백 개 보유자는 상위 십 퍼센트에 해당하며 이는 약 오천 달러 수준이라고 합니다. 피리나는 장기 보유 전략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최소 만 개 엑스알피 보유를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기관 채택, 대출 활용 등 실물 유틸리티는 아직 초기 단계에 불과하며 지금은 저평가된 시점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만 개 정도는 보유를 하고 싶네요. XRP 차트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고점 이후에 하락 추세를 계속 보이다가 하락세기 상단은 돌파를 해 주었죠. 상승 패턴으로 진입을 한 모양새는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cup and handle, 예, cup and handle 부분의 핸들 부분 상승세에 위치해 있는데요. 요 며칠은 다소 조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진입하신 분들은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 부근 삼천오백 원을 단기 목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천오백 원 돌파하면은 삼천팔백 원까지 상승 여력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같이 좀 보시면 좋겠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삼천백오십 원 위에서 지지를 해주면서 가면 상승 가능성이 높아지겠습니다. 사천 원 이상에서 매입하신 분들 아직은 좀 답답하실 텐데요. 시장 분위기 조금만 개선이 되면 엑스알피가 먼저 더 탄력적으로 상승할 테니까 조금 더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에서 다 말씀 못 드리는 단타 종목과 실시간 정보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간단하게 설문지 보내주시면 투자에 분명히 도움이 될 만한 종목과 정보 드리오니 클릭 한번 해주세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남 친구였습니다.